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육십삼 편과 육십사 편을 읽었지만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육십삼 편에 있는 말씀으로만 사실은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먼저 어, 표제를 보니까 유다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사실 어, 다윗이 광야에 있을 때는 두 가지의 경우가 먼저 떠오르게 되는데, 첫 번째는 사울왕을 피하여 한 십 년 이상을 광야에서 도망 다닐 때의 그 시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가 유대 광야를 다시 한번 들어간 경우가 있는데, 그건 바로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쫓겨다닐 때 유대 광야에서 역시 들어갔던 것을 알 수 있는데, 정확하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 이 두 때 중에 어느 때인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 때, 두 때가 뭐 어느 때인지라는 것보다는 그때가 어느 때이든 간에 다윗의 마음이 지금 광야에 있다라는 것이죠. 즉 몸만 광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광야에 있어 그래서 곤고하며 피곤하고 힘들 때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하고 나봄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때에 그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 황폐한 땅에 혹은 광야에 그가 들어갔을 때 다윗의 마음이 정말 황망하고 너무 어려워서 예, 정말 자기의 모든 삶에 마치 광야에는 물이 부족한데 물을 찾는 것처럼 예, 그 물을 찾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네 이렇듯 우리가 힘든 일을 겪고 광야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면 우리의 마음도 아마 다윗의 마음처럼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갖고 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이 갈망하는 마음, 하나님을 소망하는 마음을 우리가 잃지 않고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시편의 일 절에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을 앙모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다윗의 마음이 간절한지, 정말 하나님을 찾기에 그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있는지 이 다윗의 마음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느껴지고 깨달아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어려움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다윗이 결국은 떠올렸던 것은 과연 무엇이냐? 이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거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또한 그 성전의 그 기쁨을 맛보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순간들, 그 은혜들을 그가 기억하고 떠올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있었다는 것을, 또한 그 주님을 내가 바라보며 나 살아갔던 것을 그가 기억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그때의 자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는 이유는 은혜를 잊지 않게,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단순히 좋았던 과거를 추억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내 이 곤고함과 또한 이런 영적인 그런 갈급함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고 살았구나라는 것을, 또한 내가 그 은혜 가운데 있었구나라는 것을 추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기억하며 잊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고백하며 또한 감사하는 삶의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다시 지금에 있는 자기의 모습은 광야, 물도 없고 목마르며 또한 사실 도망다니는 그런 신세에 불과하지만 지금의 자기의 현실은, 상황은 감사할 수 없지만 오히려 이 주님의 베푸셨던 은혜들, 그 주님의 성전에 머물렀었던 그런 하나님의 영광들을 그가 떠올렸을 때, 아, 정말 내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내가 그 주님의 인자하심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고 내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내 손을 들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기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물론 지금에 있는 이제 광야에 쫓겨다니고 있는 자기의 모습보다는 자기가 성전에 머물러 있을 때 그 기뻤던 또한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그가 다시 한번 찬양하며 주를 송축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하여 그가 감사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나도 이런 고난 중에서 이 주님의 인자하심과 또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있는가? 아니, 찬양할 수 있을까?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물론 기도하죠. 기도하는데 대부분 우리의 기도는 예, 이런 다윗의 찬양의 기도보다는 원망의 기도나 불평의 기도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원망의 기도가 아니라 예, 이 광야에 있을 때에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께서 베푸셨던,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은혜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함으로 그리고 자기의 손을 들고 주님 앞에 네, 온전히 예, 담대하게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듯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깨달아 우리도 또한 이렇게 어떠한 예, 고난과 어려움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손을 들고 하나님의 찬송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그가 오늘 본 말씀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그가 하나님의 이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을 기억하는데 자기의 침상에서도 기억한다고 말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에 대한 그 영혼에 대한 만족함이, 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것이 내 침상에서도 또한 머리 그 잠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새벽에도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밤에도 낮에도 그 심지어 이른 새벽에도 그래 항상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또한 그 말씀을 읊조리고 그 말씀을 고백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어떤 시간이든 어떤 상황이든 이렇듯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나아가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데, 예, 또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선포하게 하시는데 칠 절부터 네, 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리. 다윗은 지금은 광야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나를 보호하시고 그리고 나를 지켜주시니 주님이 나의 도움이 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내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영혼이 내 영혼을 찾아 멸안하는 그들을 땅 깊은 곳에 들어가 네, 그들을 승냥의 먹이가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또한 그 기도를 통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네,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예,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네, 심판하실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주님 앞에 또한 고백하며 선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오늘 이 다윗은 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는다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 과연 이 다윗이 갖고 있던 믿음, 우리가 그 믿음을 우리가 닮기를 원하는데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주님을 알고 있다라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뜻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첫 번째, 내가 주님을 믿되 오늘 이 다윗의 간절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뭔가를 간절히 원한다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그 사람에 간절하게 나아갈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있고 또한 나와 나를 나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런 어떤 확신이 있을 때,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사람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가는 것과 다른, 어, 똑같다는 겁니다.
사람들마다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 또한 어쩌면 나에게 더 도움이 되는 것, 이런 것들을 찾아서 우리가 그것들을 원하며 바라며 나아갈 때가 많습니다. 더 좋은 학교, 뭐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어떤 삶의 기회들을 우리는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대부분 찾아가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간절한 것을 원하며 정말 주님께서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주님께서 예, 채워주시고 일단 역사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다면, 간절함이 없다면, 또한 주님께서 하신다는 그런 어떤 확신이 없다면, 믿음이 없다면 우리 주님 앞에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또 두 번째 믿음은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이 있긴 하되 우리 가운데는 간절함이 점점 점점 사라져가고 있진 않는지를 돌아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 간절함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마음일 수 있습니다. 그는 묵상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예배드리는 것, 주님을 섬기는 것, 그 모든 것에 자기의 간절함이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것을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간절함이 그 가운데 회복되자 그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있는 고백처럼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가 주님을 찬양한다라고 고백하고, 자기의 생명보다 더 나은 것, 자기의 생명, 생명만큼 그 이상으로 귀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것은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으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서 간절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을 잃지 않는 것, 그 믿음을 지켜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킨다는 것은 바로 말씀의 순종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힘썼습니다. 지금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며 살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하나님 앞에 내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며 또한 주님 앞에 정말 내 믿음으로 원하는 것들을 구하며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들을 지키는 그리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동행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또 우리의 믿음의 약속을 지키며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고 또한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